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썸네일 때문에 아무래도 여성분들보다는 남성분들께서 더 많이 클릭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 소개를 해드릴 영양제는 사실 남성, 여성, 그리고 나이에 관계없이 누구라도 꼭 섭취하셔야 하는 영양제입니다. 물론 잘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모르셨을 텐데 남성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당연히 좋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2018년을 기준으로 한국인의 사망원인 1위는 암이고요. 2위는 심혈관 질환입니다. 여성, 남성 관계없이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이 사망원인 2위에 해당되어 있습니다. 심장질환과 뇌혈관 질환을 합하면 그 수치는 더 높아집니다. 이런 심혈관 질환은 돌연사의 가장 큰 원인이고 남성분들께 찾아오는 발기부전도 결국 심혈관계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남성, 여성, 그리고 나이를 불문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영양제를 반드시 섭취하셔야 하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릴 영양제는 바로 오메가3입니다. 우리가 약국에 가서 오메가3 주세요 하면 주로 소개를 해주시는 제품이 어류 유래의 오메가3입니다. 즉 생선에서 추출한 오메가3 제품입니다. 그런데 요즘 굉장히 유행이 되고 있는 크릴오일도 사실 주성분이 오메가3입니다. 따라서 제가 오늘 설명을 해드리는 효과는 어류 유래 오메가3 제품이나 크릴오일 중 어떤 제품을 드시더라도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강력하게 주장했던 바와 같이 크릴오일보다는 저렴한 어류 유래 오메가3 제품으로 드시는 게 아직까지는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메가3가 남자한테 어떻게 좋은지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오메가3를 왜 드셔야 되는지 지금부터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메가3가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은 1970년대부터인데 과일이나 야채는 거의 먹지 않는 에스키모인들이 심장병이나 동맥경화 같은 심혈관 질환에 거의 걸리지 않는 원인을 찾던 중 이들이 먹는 생선 기름에 포함된 오메가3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매우 우수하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오메가3 지방산을 합성하는 데 필요한 효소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식품이나 영양제를 통해서 오메가3를 섭취해야만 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정확하게는 DHA라는 물질과 EPA라는 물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DHA는 두뇌를 비롯해서 눈의 망막 조직의 구성 성분이기 때문에 오메가3를 드시면 이 DHA라는 성분에 의해서 두뇌와 시력 발달에 도움이 되고 당연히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까지 발휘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EPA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며 동맥경화를 유발하는 플라그 생성을 억제합니다. 콜레스테롤, 혈전, 플라그 이런 것들 귀에 굉장히 익숙하시죠? 얘네들이 심장병, 동맥경화, 뇌졸중, 협심증 이런 거 유발하는 애들입니다. 따라서 오메가3를 드시면 EPA라는 성분에 의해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면 남성분들께서 굉장히 섭섭해 하실 텐데요. 이런 오메가3가 남자한테 굉장히 좋다라는 게 논문을 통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 심혈관계 질환이 있으신 남성분들이 왜 힘을 못 쓰는지 설명을 해놨는데요. 당뇨병, 고지혈증, 동맥경화와 같이 혈액이 정상적으로 순환하지 못하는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그쪽으로도 혈액이 잘 가지 않기 때문에 단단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메가3는 혈관 건강을 돕기 때문에 덩달아 그런 문제까지도 예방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논문을 찾아봤는데 동맥경화 때문에 그쪽이 단단해지지 않는 문제가 있는 수컷 동물에 오메가3를 지속적으로 투여한 결과 이런 문제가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남성분들은 30대가 넘으면 남성 호르몬 분비가 저하되기 시작해서 50대 이후에는 점점 더 가속화가 되는데요. 이 남성 호르몬 분비가 감소하면 당연히 남성성도 저하되고 활력도 떨어지고 그리고 정력도 급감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논문을 찾아보니까 오메가3가 포함되어 있는 어류 오일을 꾸준히 섭취한 동물의 혈액과 고환에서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양이 현저히 증가되어 있다는 결과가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서 흰색 막대는 사료만 먹인 동물이고요. 검정색 막대는 어류 오일을 투여한 동물입니다. 오메가3를 먹은 동물의 고환과 혈액에서 모두 테스토스테론의 양이 2배 가까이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메가3를 섭취할 수 있는 영양제는 어류 오일과 크릴 오일이 있습니다. 크릴 오일은 너무 비싸기도 하고 아직 연구도 충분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어류에서 추출한 오메가3 제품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류 유래 오메가3 제품 중에서도 두 가지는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RTG 오메가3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한 캡슐에 포함된 EPA 더하기 DHA 함량이 1000mg 이상인 제품인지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이 두 가지 조건은 만족하는 제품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EPA 더하기 DHA 함량이 1200mg인 RTG 오메가3 제품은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시면 6개월에 35,000원 정도에 구하실 수 있는 제품도 있으니까 부담이 되진 않으실 겁니다. 드시는 양은 하루에 한 캡슐도 나쁘진 않지만 두 캡슐에서 세 캡슐 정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근 발표된 연구에서 한 캡슐로는 부족하다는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알림을 꼭 눌러주세요.